안녕하세요 미저씨입니다. 드디어 엔젤리스 선수가 일을 냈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일을 냈습니다. 최근 경기들도 잘하고 있었거든요 6경기 연속으로 더블더블도 하고 실력도 많이 괜찮아졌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어제 커네리컷 경기에서 테크니컬 파워를 받아서 시즌 8개로 다음 경기에서 출전 정지를 받게 되었습니다 WNBA에서 공지까지 나왔습니다 와 공교롭게도 그 경기가 내일 인디아나와의 경기입니다 그런데 혹시 인디아나 경기 하기 싫어서 일부러 테크니컬을 받은 건 아닌가 하는 의심이 갑니다 그런데 경기 정지가 문제가 아니라 프라운어피스 스포츠의 한 기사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단 제목이 이렇습니다 엔젤리스 시카고에서 동료들을 공개적으로 저격 후 불확실한 미래에 직면하다. 기사에는 이제 엔젤리스는 시카고 스카이 구단의 현 상황에 대한 불만을 공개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리스는 동료들과 감독 타일러 마시를 직접적으로 겨냥했습니다. 시카고 트리뷴에 엔젤리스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저는 제 커리어를 여기서 이어가고 싶지만 상황이 잘 풀리지 않는다면 당연히 다른 방향으로 가서 제게 가장 좋은 선택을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여기 있는 동안에는 열린 마음을 가지면서 제가 가진 것을 최대한 활용하려고 합니다 그후엔젤리스 선수는 스카이의 로스터를 세밀하게 분석하며 특정 동료 선수들을 이름까지 직접 언급하며 마시 감독이 이 팀을 더 강하게 지도해 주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러 차례 우리는 great player 그러니까 잘하는 선수가 필요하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베테랑 포인트 가드 콜니 밴드슬루 이 선수가 어, 에이스 선수거든요. 시즌 7경기 만에 ACL 그러니까 무릎을 다쳤죠. 그 나이에 예전 기량을 회복할 수 있을지 의문을 제기했다고 합니다. 이에 그녀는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우리는 아마도 조금 더 젊으면서 경험이 있고 경기에 꾸준히 나가면서 챔피언십을 위해 경쟁할 의지가 있으며 실제로 우승 경험도 있는 선수가 필요합니다라고 얘기했는데 그런 선수는 지금 없어요. 그런 선수는 뭐 다른 팀에서 지금, 지금 활동하고 있고 그런 선수가 없어요, 지금. 이벤더슬루 선수는 두 번의 WNBA 챔피언, 다섯 번의 올스타, 그리고 일곱 번의 올타임 어시스트로 한 엔젤리스가 깔수 있는 선수가 아닙니다. 보도에 따르면 엔젤리스는 동료인 레이첼 베넘이나 헤일리 베네스가 플레이오프 팀을 이끌 수 있는 역량이 있다고 믿지 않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니 엔젤하고 헤일리는 LSU 대학에서 같이 뛰었잖아요. 친하지 않나? 아주 그냥 미친네. 이와 이거 너무 했는데. 한편 가드 에리어에킨스는 WNBA 챔피언십 경험을 가진 스카이 로스터의 또 다른 선수입니다. 이런 선수도 있는데 와왜 까는 거죠? 하지만 여러 리그 관계자들에 따르면 챔피언십을 노리는 팀에서 엔젤리스 선수는 세 번째 혹은 네 번째 옵션이 될 거라고 말했습니다. 뭐 그러니까 관심이 없다는 거잖아요. 15... <놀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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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think I'm frustrated. I probably am frustrated myself right now. Um, I think the language is taken out of context, um, and I really didn't intentionally mean to put down my teammates because they've been through this with me throughout the whole year. They've, I would apologize to my teammates, which I, I already have, um, about the article and how it was misconstrued about what was said, and I just have to be better with my language because I know. 뭐 솔직히 진심은 안 느껴집니다. 아마 광고 스폰서나 계약이 파괴돼야지뭐 진실된 사과를 하겠죠. So How cool is this? This will be near Gamebridge Field House, there where the old Marion County Jail used to be. That's near the intersection of East Maryland and Delaware Streets. So today's groundbreaking ceremony. It's not a public event, but the three-story facility will be more than one hundred thousand square feet. It's also expected to open before the twenty twenty-seven WNBA season. Oh, nice. Okay, guys, here we go. Right here, count through one, two. All right, one shovel. Hold on, shovel. 안타깝게 우리 주라기 언니 클로이 비비 선수는 무릎 부상으로 시즌 아웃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신인주라표트로 뽑힌 브리얼 선수를 올해 시즌 말까지, 끝날 때까지 영입하였습니다. Rebounds. She's got it against NECA inside. Throws it up. No. Mm -hmm. Yep, Over four three in that quarter. Also, I think their defense is keeping them in it where they just go cold. In the late stages of games, they lose leads. Reese looking in for the high low. instead Takes Ezzy down to the low block. <laughs> Rồi, anh